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, 예, 부분 도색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이게 좀 원시적인 방법이긴 한데, 어, 잘하시는 분들은 아마 웃으실 거예요, 이거. 근데 저희 같은 초보자들은 이 방법이 괜찮더라고요. 대부분 에반게리온 그 도색을 하실 때 이 여기에 검은색 넣는 부분, 이, 이게 어려워하시는 분도 꽤나 있으실 거예요. 지금 그거를 한번 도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분리를 해주세요. 필요한 거, 검은색 마카. 이게 이거 하나만 있어 갖고는 안 돼요, 초보자들은. 이거 하나, 이 먹선 넣는 펜인데 이거 하나 장만해 두시면 좋아요. 그리고 이거 타미야 페인트 펜인데 어 이거는 나중에 용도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먼저 먼저 이 펜을 쓰지 말고 이 펜으로 살짝 이렇게 덧칠을 해주세요. 어느 정도 칠했다 하면은 이젠 이건 이젠 그만. 이걸 다 칠하게 되면 안 돼요. 이거를 다 칠하면 안 돼요. 이제부터 마카를 진짜 검은색 마카로 칠을 해주는 거예요. 어, 자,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무, 의문이실 거예요. 왜 지금 칠하다가 말았는지. 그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하면 돼요. 이 정도 덧칠을 했으면은 이젠 마카를 꺼내줍니다. 마카칠을 해줍니다. 해보겠습니다.
자, 칠이 다 되었습니다. 그, 또 여기 이상하게 남겨놨다고 할 거예요. 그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남겨놓은. 음. 이것도 마지막 마찬가지로 이걸 덧칠을 해줍니다. 네, 어느 정도 이제 덧칠을 해줬죠? 그럼 나머지는 이제 마카로 멋지게 됐죠? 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색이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어느 도색이 끝났죠? 아까 전에 여기 빼먹은 부분이 있잖아요. 이제 거기에 왜 빼먹었는지 이제 말씀드릴게요. 이게 에반게리온은 이게 몸을 가동시키잖아요. 그럼 이 부분이 그냥 일반 마카로 하면은 다 벗겨져 버려요. 쉽게. 그래서 쓰는 게 바로 이 마카입니다. 물론 이 마카라고 해서 안 벗겨지는 건 아닙니다. 벗겨집니다. 이것도. 그러나 쉽게 안 벗겨진다. 이거지. 이거보다. 안 칠한 부분을 이제 더 칠을 하겠습니다. 맞아. 네, 칠이 끝났습니다. 도색이 됐죠? 근데 이 타미야 펜은 금방 안 말라요. 이 그냥 건담 마카는 금방 마르는데, 몇 분 후면 금방 마르는데, 이 타미야 펜은 몇 시간 둬야 돼요. 칠하고 난 다음에 바로 합체를 하시면 안 돼요. 아까 또 안 칠한 게 하나 있죠? 여기. 바로 여기도 이 부분에 의해서 여기에 마찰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벗겨져요. 쉽게. 이게 몸을 움직일 때 쉽게 벗겨져 버려요. 그래서 이, 이것도 역시 타미야 펜을 써줍니다. 아주 잘.
아, 깜쪽같이 칠했죠? 이거를 이제 여섯 시간 동안 놔둡니다. 다 굳었죠? 굳었으면은 이젠 합체를 해줍니다. 근데 합체를 해주기 전에 이 도색한 부분이랑 여기 이제 마찰이 생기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 도색한 부분이 음, 깎이게 됩니다. 그거는 이거 뭐 할 필요는 없어요. 굳이. 여기를 조금 칼로 뭉툭하게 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. 이 검은 부분이 그대로 재현이 되었죠? 이 뒷모습인데 아직 미완성입니다. 옆모습.
아, 한성민이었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